안녕하십니까, 홍철기입니다. 오늘은 2023년 5월 11일이고요. 아침 뉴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의힘 윤리위원회에서 김재원 최고위원에 대해서 당원권 정지 1년, 사실상 다음번 총선 공천 봉쇄를 해버렸습니다. 그리고 태영호 의원에 대해서는 3개월인데요. 정치적인 징계를 내렸다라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양정이라는 것은 정치적 고려 없이 뭐 잘못한 게 있다면 그만큼 내려야 될 텐데, 자, 한 사람은 최고위원직을 사퇴했기 때문에 총선에 나올 수 있는 길을 열어줬고, 한 사람은 버텼기 때문에 총선에 못 나오게 한다. 이거는 상식적인 양정이 아닌 것 같은데요. 어찌되었건 관련된 소식 여러분들께 전해드릴 텐데요. 그러면은 후임자는 누가 될 것인지 뭐 여러 하마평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리고 또 대통령과 당대표에게 이재명 면상에서 막말을 한 홍준표 해당 행위에 대해서는 왜 지금 윤리위에서 얘기를 안 하고 있는 것인지 그 관련된 소식 여러분들께 쭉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재원 의원 최고위원에 대해서 당원권 정지 1년을 윤리위가 내렸고요. 태영호 의원에 대해서는 3개월을 내렸는데요. 자, 이 이유는 태영호 의원이 최고위원직을 사퇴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국민의힘 중앙윤리위원회는 이딴 설화로 논란을 일으킨 김재원 최고위원에 대해 당원권 정지 1년의 중징계를 결정했습니다. 반면에 최고위원직에서 전격 사퇴한 태영호 의원에 대해서는 당원권 정지 3개월 처분을 내렸다는 건데요. 자, 추가 소명 자료를 검토한 뒤 이렇게 황정근 위원장 등 위원들이 결론을 내렸다라는 겁니다. 윤리위 첫 회의에서 징계 절차 개시가 결정된 지 9일 만이라는데요. 황정근 윤리위원장 브리핑에서 김재원 최고위원 징계 사유에 대해 5.18 민주화운동 정신을 이어가는 것은 국민의힘 정강 정책임에도 당 지도부 일원으로서 정강 정책에 반함은 물론 품격 없는 발언을 해서 사실관계를 왜곡하고 국민통합을 저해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그 김재원 최고위원의 전광훈 목사 우파 진영 천하통일 발언에 대해서는 당이 마치 특정 종교인 영향 아래 있다거나 그의 과도한 주장에 동의하고 있다는 인상을 줘서 당의 명예를 실추시켰다라고 결론을 내렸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4.3은 격이 낮다고 발언해서 유족회와 관련 단체 등의 상당한 모욕감을 느끼게 함으로써 국민통합을 저해했다라고 밝혔는데요. 자, 그런데 태영호 의원 징계에 대해서는 이진복 정무수석이 공천을 거론하며 대일정책을 옹호해달라고 요청했다고 발언해서 마치 대통령 비서실이 국회의원 공천에 개입하고 당무에 속하는 최고위 모두 발언 방향까지 지시하는 것으로 오인하도록 잘못 처신했을 뿐만 아니라 이런 발언이 녹음돼서 외부에 알려지게 하는 등 관리 감독을 소홀히 해서 당의 위신과 명예를 실추시켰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JMS 민주당이라고 한 SNS 글에 대해서는 야당을 공격하기 위한 목적의 정치적 수사로 보이긴 하지만은 공당을 중대한 문제가 있는 특정 종교인이 속한 종교단체와 연관지어가며 부적절한 표현을 섞어 비난했다. 그리고 제주 4.3 사건은 북한 김일성 지시에 의해 촉발됐다는 주장은 법률 취지에 반하는 것으로 볼 수밖에 없고 4.3 희생자 유족에게 상처를 줘서 국민 통합을 저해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사안과 같이 반복되는 설화는 외부적으로 심각한 해당 행위고 내부적으로는 당 지도부의 리더십을 스스로 손상한 자해행위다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자, 그런데 결국에는 1년 당원권 정지가 된 김재원 최고위원은 내년 총선 공천을 받지 못할 상황이 돼버렸죠. 반면에 최고위원직 사퇴를 한 태영호 의원에 대해서는 정상 참작을 해서 공천 가능성이 사라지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최고위원 사퇴가 공천 가능성, 그러니까 공천을 놓고서는 정치적 결정을 한 것 아니에요. 그죠? 자기네가 정치적 책임을 지는 거니까 윤리위도 정치적 책임을 져야 되는 상황이 지금 온 겁니다. 본인들이 정치적 결정을 내린 거죠. 이 윤리위원회가 도덕 윤리를 따지는 것이 아니라 무슨 정치적인 가이드라인을 제시하는 그런 모습이 돼버렸지 않습니까? 총선 공천에 개입하는 모습이 돼버렸습니다. 자, 어쨌든 심지어 기자들이 태영호 의원의 자진사퇴가 징계 수위에 영향을 미쳤냐고 질문을 하자 이 황정근 위원장이 네, 결과를 보시면 알죠 라면서 인정을 해버린 겁니다. 자, 그리고 뭐 결국에는 뭐 그렇게 되니까 뭐 저게 징계를 갖다가 합리적으로, 그죠? 원칙에 따라 내렸느냐 부분에 대해서 당연히 이거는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자, 어찌되었든 또 태영호 의원 입장이 나왔거든요. 오늘 당 중앙윤리위원회의 결정을 겸허히 수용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저와 관련된 논란으로 국민들과 당 지도부, 당원 동지들과 윤석열 정부에 누가 된 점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그리고 저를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신 국민들과 당원분들, 선배 동료 의원님들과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당 지도부, 저의 지역구 당원 동지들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앞으로도 윤석열 정부와 우리 국민의 힘의 성공을 위해, 대한민국의 번영을 위해, 한반도의 자유민주주의 통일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라는 입장을 밝혔고요. 자, 어쨌든 이제 공천 가능성은 살아남아 있는 상황이고, 반면에 김재원 최고위원 같은 경우는 저를 지지해 주신 당원과 국민 여러분께 송구스러운 마음뿐입니다. 앞으로도 우리 당과 나라에 보탬이 되는 일을 찾아서 계속하겠습니다. 라고 입장을 밝혔는데요. 자, 결국에는 이거 복잡해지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나중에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면은, 자, 이준석 문제랑 겹쳐가지고 이게 또 이상한 딜이 또 나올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참. 자, 근데 당원들이 직접 당원 100%로 뽑은 사람들에 대해서 이렇게 무더기로 징계를 해버리면, 이준석이야 뭐 여론조사로 된 친구니까 얘기가 다르지만은 이렇게 돼버리면은 아주 일이 복잡하게 될 텐데요. 자, 30일 내에 전국위에서 보궐선거를 해야 된다는데, 자, 이번에 뽑히는 최고위원은 대표성이 아무래도 전당대회에서 전당원 투표로 뽑히는 것보다는 대표성이 떨어지겠죠. 자, 태영호 의원의 빈자리에는 누구를 채울 것이냐, 이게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자진사퇴를 한 태영호 최고위원의 후임을 선출할 때까지 7인 체제로 일단 유지를 한다라는 것인데요. 김재원 최고위원의 경우 내년 5월까지 직무가 정지되고 최고위원직은 유지될 수 있어서 최고위원 공석이 장기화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다음 달 초까지 태영호 최고위원 자리를 채워야 되기 때문에 6월에는 보궐선거를 실시할 것으로 보인다는데요. 잔여 임기인 2025년 3월까지 그 최고위원을 수행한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전국위는 당대표, 원내대표, 정책위 의장 등 당 지도부, 상임고문, 사무총장, 시도당위원장, 당 소속 국회의원 및 시도지사 등 1000명 이내로 구성된다는데요. 자, 그래서 최고위원회에서 선관위 구성을 의결하면 후보 등록과 선거운동 기간 등이 정해지고 전국위 소집을 의결하는 과정을 거쳐서 보궐선거가 치러질 예정이라고 합니다. 내부 논의를 통해서 전국위 소집 등 후속 절차를 진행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자, 그런데 지도부가 당규 52조에 따라서 원래대로 하면은 후보 등록, 선거운동 등의 선출 과정이 진행되는데 그냥 한두 명만 지도부가 후보를 올려서 가부를 묻는 방식으로 사실상의 무슨 추대 형식으로 갈 수도 있다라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도부의 의중이 반영될 것 아니냐라는 말도 나오고 있는데요. 전당대회 당시 낙마했던 민영삼 사회통합전략연구원장과 그런 인사들이 지금 재도전이 거론된다고 하고요. 또 총선을 고려해서 중도층을 안아야 한다는 차원에서 호남의 지역구를 둔 현역 의원인 이용호 의원 등 비영남계 인사에 대한 필요성이 제기될 가능성도 있다라는 겁니다. 자, 문제는 김재원 최고위원이라는데요. 당원권 정지 1년은 벌이가 아닌 단순 직무정지인 만큼 후임 최고위원 선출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내년 5월 복귀 때까지 1년 동안 한 사람을 더 뽑아도 8인 지도부 체제가 이어지는 셈이라는 겁니다.
자, 어쨌든 중요한 거는요. 지금 최고위원 태영호 의원이 자진해서 사퇴한 상황에서 한 발 물러선 거죠. 예. 일부에서는 도약을 위한 결단이다 라는 얘기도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중요한 거는 사람을 또 잘 뽑아야 되겠죠. 예. 기왕지사 하게 됐으니까요. 자, 그리고 그 전국위에 뽑게끔 규정이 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 전당원 투표 할 수 있으면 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자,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당대표가 옹졸하다는 말을 이재명 앞에서 한 홍준표, 심지어 대통령실에 정치를 모르는 사람들이 있다. 대통령이 정치 모르는 사람들을 대통령실에다가 임명했다. 이런 말을 하고 있는 홍준표. 이거를 뭐 제3자나 사적인 자리에서 한 게 아니라 이재명과 만나서 얘기한 거 아닙니까? 민주당의 당대표이자 윤석열 대통령이 범죄 피의자라서 만날 수가 없는 사람, 심지어 홍준표 본인 입으로 그 피의자를 만났다간 딜친다는 의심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대통령이 만날 수가 없는 것이다 한 지가 며칠이나 됐다고 이재명 만나서 이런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합니까? 이용호, 이번에 최고위원으로 하마평에 오르고 있는 이용호 의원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윤석열 정권은 정치를 모르고 김기현 대표는 옹졸하다고 해서 야당 대변인의 비판 성명이려니 했는데 우리 당 소속 홍준표 시장 입에서 나온 말이라니 차마 믿어지지 않습니다. 이재명을 만나서 주고받은 얘기라니 얼굴이 화끈거리고 부끄럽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취임 1주년, 덕담은 못할 망정 나가서 집안 흉이나 보는 마음이 꼬인 시아버지 같아서 보기가 딱합니다. 정치적으로 뛰어나다는, 정치를 오래 했다는 홍 시장께서 이재명에게 보기 좋게 이용만 당한 꼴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자, 유상범 수석대변인도 당 원로라는 사람이 야당 대표를 만난 자리에서 당대표와 대통령실을 공격하는 모습이 국민에게 어떻게 보일 것인지 생각해봤으면 좋겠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자, 홍준표는 정치를 모르는 사람들이 대통령실에 있다. 민주당이 도와주셔야 나라가 안정된다 라고 얘기를 했다는데요. 자, 그러면서 당대표가 옹졸하다라는 말을 여러 차례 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 홍준표에 대해서는 이건 누가 봐도 해당 행위죠. 당내 사람들이 해당 행위라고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황정근 윤리위원장은 이런 사람에 대해서는 왜 조용한 것입니까? 빨리 그 지도부에서도 결정을 해서요, 홍준표에 대한 징계 하시기 바랍니다. 그렇잖아요. 설화가 문제라면은 홍준표, 그 다음에 끊임없이 김남국을 감싸고 윤석열 대통령을 공격하고 비꼬고 욕하고 있는 이준석에 대해서는 왜 입을 다물고 있는 것입니까? 정신들 차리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필요한 뉴스 여러분들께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오시는 분들은 구독해주시면 정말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좋아요 큰 도움이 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